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서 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서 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르신의 대적들을 일으켜 그를 치게 하시며 그의 원수들을 격동시키시리니 앞에는 아람 사람이요 뒤에는 블레셋 사람이라. 그들이 모두 입을 벌려 이스라엘을 삼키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그리하여 그 백성이 자기들을 치시는 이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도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와께서 주권적으로 북이스라엘의 교만에 대해서 심판을 내리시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대적자들을 세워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르신의 대적들을 일으키신다 했습니다. 아람 왕 르신을 말합니다. 아람 왕 르신. 아람은 북이스라엘과 동맹을 맺고 남유다를 공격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르신의 대적자들인 앗수르와 블레셋 등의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실 것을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강하게 만드셔가지고 아람을 공격하도록 그렇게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는 인간의 역사 속에 실현되는 사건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일하시는 거죠. 그래서 주변 나라들이 강대하게 일어나게 하셔서 그래서 아람을 심판하게 만드신 것입니다. 아람과 르신을 의지하던 북이스라엘의 통치자 베가를 심판하였습니다. 베가의 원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신 것입니다. 주권자 하나님은 역사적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내용들을 역사 속에서, 역사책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께서 진퇴양난의 상황으로 심판하실 것이다 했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앞에는 아람 사람, 뒤에는 블레셋 사람이라 했습니다. 아람은 르신이 죽은 후부터 북이스라엘과 동맹관계를 파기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람이 북이스라엘과 동맹을 맺어가지고 영원히 갈 것 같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동맹의 당사자가 죽게 되니까 배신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역사의 흐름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아람은 르신이 죽자 이스라엘을 적대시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어, 이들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공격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이 입을 벌려 삼키리라 했습니다. 모든 입을 벌려서 이스라엘을 약탈하고 수탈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완전히 황폐화되게 만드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이란 입은 다 동원해서 다 뜯어먹으니까 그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히 황폐화되는 거죠. 일단 시작된 하나님의 심판은 봐주심이 없이 철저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심판 전에는 하나님께서 말씀도 주시고 회유도 하시고 또 기회도 주시고 그렇게 하시지만 일단 심판이 시작되면 안 봐주십니다. 그냥 철저하게 심판하신다는 거죠. 그래도 그들은 여호와께 돌아오지 아니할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말씀대로 이루어질 때 빨리 알아봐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심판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심판이 시작되었을 때 깨달아야 한다는 거죠. 이 깨달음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기억하고 여호와께 돌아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니까 심판이 막 시작돼도 빨리 깨달아서 아, 이거 진짜 말씀대로 됐구나. 하나님께서 진짜로 우리를 심판하시는구나. 큰일 났다. 빨리 하나님께 돌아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 좋다는 것이죠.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요 평안이라. 장래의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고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이러시면서도 하나님의 마음은 이렇게 때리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고 평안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평안을 주는 것이. 잘 했으면 좋겠다. 잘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백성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시라는 거죠. 매를 들어 때리시면서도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은 그런 마음이시지, 그냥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 재앙받아서 멸망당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고 예레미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빨리 깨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들은 여전히 그런 상황 속에서 여호와를 찾지 아니했습니다. 그들은 회개하는 심령이 아니기 때문에 여호와를 찾지 않는 것도 당연한 것입니다. 대신 그럴수록 달콤하고 좋은 말만 하며 허망한 길로 인도하는 거짓 선지자를 자꾸 찾아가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 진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어. 하나님 어떻게 하실 것 같아. 그러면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어도 하나님께서 결국 그렇게 안, 안 하셔. 하나님은 그런 재앙을 안 내리셔. 하면서 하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할 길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대신 달콤한 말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파멸의 낭떠러지로 떨어지게 인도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는 선지자들이 또 있었어요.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이 참 많았습니다. 어려운 세대일수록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괜찮다, 괜찮다, 그렇게 해도 괜찮다라고 그렇게 그렇게 가르쳐주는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결과 이스라엘은 파멸의 낭떠러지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들을 귀가 닫히고 그리고 듣지 않아도 되는 그 거짓 선지자들을 쫓아가고, 그리고 줄기차게 우상을 더 쫓아가고, 그리고 동맹인 아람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배신의 길을 달려갔던 것입니다. 사실 징계를 받는 상황에서도 여호와께 눈을 들 수 있다면 그래도 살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옷을 찢으면서 죄를 뒤집어 씌고 엎드린다면 그래도 소망이 있는 것이죠. 북이스라엘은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아서 결국은 온 나라가 완전 풍지박산나고 민족 자체가 다 쪼개지고 흩어지고 없어지는 그런 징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지금이라도 수손 들고 쫓아온다 하나님께 나온다면 그래도 하나님의 마음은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마음이 찢어지게 아프시지만 그래도 또 다시 싸매주시고 감싸주시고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고 평안이라. 예레미야에게 그 망, 망해가는 그 민족들을 향해서 말씀하게 하신 것처럼 지금 이렇게 철저하게 진퇴양난 앞뒤로 도망갈 수 없게 길을 막아놓고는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심판하신다는 거죠. 그래도 하나님의 마음은 자비가 있으신다는 거죠. 우리가 엎드리기만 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다시 우리한테 임할 수가 있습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 기도하시면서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남은 주일 은혜 많이 받으시고요. 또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사명을 감당하셔서 또 우리가 기도를 해서 도와줘야 될 심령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우리 사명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